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국민연금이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국내 주식보다는 해외 투자나 대체 투자에 대한 비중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라고 지시한 지 2달 만인데 연금 개혁과 맞물려 기금 운용 수익률이 국민적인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먼저 정호진 기자입니다.
국민연금이 운용하는 금융자산은 약 953조 원. 국민의 노후를 책임질 이 자금을 어디에 어떻게 투자할지 결정하는 국민연금 기금운용회의가 오늘 열렸습니다. 기금운용위원회는 향후 5년간 목표 수익률을 전년보다 0.2%포인트 올린 5.6%로 제시했고, 자산군별 목표 비중은 전년과 유사한 수준을 제시했습니다. 다만 목표 비중 내에서도 세부적인 조정은 이루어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한 기금운용위원은 15% 내외 정도에서 대체투자 비중을 늘리는 방향성으로 결정됐다며 수익성 자산의 확대는 기금운용위의 기본 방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대체투자란 주식, 채권 등 전통적 투자 자산이 아닌 부동산, 인프라, 헤지펀드 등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주식에 비해선 안정적이지만 채권에 비해선 위험한 투자 방식으로 꼽힙니다. 운용 수익률 제고라는 특명이 내려진 가운데 국민연금은 투자자산 가운데 채권의 비중은 줄이고 대체투자는 늘려왔습니다. 김태현 국민연금 이사장도 한국경제 대체투자 포럼에 참석해 대체투자 확대를 통해 자산 배분을 다양화하고 수익률을 제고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는 우려가 제시되는 가운데 중장기적인 수익률 제고를 위해선 대체투자의 비중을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제기됩니다. 실제 국민연금이 지난해 역대 최저 수익률을 기록했을 당시에도 대체투자에서만큼은 9%대 수익을 거둬들였기 때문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저금리, 저성장이 지속되면서 주식과 채권에서 높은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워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력적인 대체 투자에서 높은 수익을 거둬야지만 국민연금 전체의 수익률 제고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만 미국 오피스의 공실률이 상승하고 유럽에서도 상업용 부실자산 비중이 확대될 것으로 우려되는 가운데 적절한 대체 투자처를 물색하는 것은 또 다른 과제입니다. 전문가들은 수익률 제고를 위해선 현재 미국, 영국, 싱가포르에 국한된 국민연금 해외 사무소를 확대해 신규 투자처 발굴에 힘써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한국경제TV 정호진입니다.
네, 증권부 유주안 기자와 조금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유 기자, 먼저 이 국민연금이 지난해 수익률이 부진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올해 1분기에 상당폭 회복을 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국민연금은 지난 1분기에 기금운용에서 6.35% 수익률을 거둬서 약 58조 원에 달하는 평가 이익을 얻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작년에 국민연금이 8.2% 손실을 내면서 평가 손실이 무려 79조 원이나 발생을 했고 국민들에게 큰 불안감을 줬는데요. 이 중 상당 부분을 한 분기 만에 만회할 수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작년에는 주식도 안 좋고 또 채권의 경우에는 급격한 금리 상승 상황 속에서 수익률이 크게 악화됐었는데 올 들어 주식이 회복하고 또 채권 금리가 안정되면서 다행히 손실을 크게 줄였습니다. 국민연금의 연간 기금운용 수익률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여파로 지난 2018년에 마이너스 0.92%를 기록한 이후에 계속해서 연간 두 자릿수 안팎의 수익률을 양호하게 내왔고요. 그러다가 작년에 유례없이 주식과 채권 모두 떨어지면서 막대한 손실을 냈는데 이 작년 사례만 보더라도 국민연금이 매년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또 중요한지를 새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나온 이 중기 자산 배분안을 보면은 앞으로 해외 주식과 이 대체 투자를 좀 늘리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수익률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될까요?
네, 수익률을 올리는 것, 쌓이는 적립금을 잘 불려주는 것만큼이나 좀 손실이 나지 않는 건 역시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국민연금 적립금이 계속해서 크게 불어날 예정인데 만약 손실을 본다면 과거에 비해서 그 타격이 훨씬 커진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1월에 국민연금 재정추계전문위원회가 발표한 5차 재정추계에 따르면은 현재 953조 원 규모인 적립기금 규모가 2040년까지 앞으로 약 17년간 계속 늘어나면서 1,755조 원으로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후에 이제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서 2055년에 완전히 고갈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그런데 이는 이 5년 전에 나왔던 4차 재정 추계 때보다 고갈 시점이 2057년에서 55년으로 2년이나 빨라진 게 눈에 띕니다. 연기금 분야 전문가들은 투자의 기본 원칙, 바로 분산 투자 원칙을 잘 지켜서 국민연금을 안정적으로 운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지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식이 떨어지더라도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채권이 안전판이 돼줄 것이고요. 부동산이나 대체 투자 등의 수익으로 마이너스를 메꿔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국민연금의 올 1분기 말 기준 국내외 주식 비중을 보면요. 투자 금액이 총 406조 원으로 전체 기금 자산의 46.2%가 여기에 투자되고 있고요. 채권에 약 390조 원, 대체 투자에 153조 원가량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한 중기 자산 배분안에 따르면 5년 후인 2028년까지 주식 자산 비중을 55%까지 늘리겠다고 밝혔는데요. 상세한 내용은 공개는 하지 않았지만은 국내 주식 비중은 좀 줄이고요. 해외 주식 비중을 크게 늘릴 예정입니다. 또 대체 투자 비중은 15% 수준으로 유지를 하면서 절대 투자 금액 면에서는 규모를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네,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 비중을 계속 줄이고 있는데 수급적으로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런 우려도 나옵니다. 실제로 규모 자체가 줄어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또 앞서 살펴봤다시피 국민연금의 이 기금 적립 금액이 계속 늘어날 거기 때문에 비중을 줄인다 하더라도 절대적인 규모 자체가 크게 당장 줄어들 거다 이런 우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2040년에 정점을 찍은 이후에 이제 줄어들게 되는데 이 이후가 문제가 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적립금이 최대치를 찍고 나면은 줄어드는데 이는 곧 가지고 있는 자산을 현금화시켜서 수령자들에게 지급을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때 국내 자본시장에 미칠 영향을 고려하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해외 자산 비중을 계속 늘리고 있는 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내 주식 시가총액 1위 기업이 삼성전자고요. 시총이 어제 기준으로 431조 원인데 국민연금은 삼성전자 주식을 40조 원 가까이 들고 있습니다. 이는 삼성전자 전체 지분의 약 8%에 해당하고요. 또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투자액 전체 22%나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만약에 이걸 팔기 시작한다면 삼성전자의 수급과 또 국민연금 수익률에 여파가 미칠 수도 있겠죠. 어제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1조 달러를 찍었다고 하는데 이는 국민연금이 해외 주식으로 좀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단적으로 좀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당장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니지만은 2040년 이후에 좀 자본시장에 미치는 영향 역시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곧 또 이제 관심을 모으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국민연금 개혁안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앞으로 개혁 논의는 어떻게 진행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해 취임한 이후에 좀 국회 연설을 처음으로 하면서 연금, 노동, 교육개혁 이 3대 개혁 과제로 제시를 한 이후에 국회에서 연금개혁 관련한 특별위원회가 구성이 됐는데요. 뚜렷한 결론을 내리지 못한 상황에서 원래 4월로 마감하려고 했던 활동 기한을 10월 말까지로 연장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보험료율, 또 소득 대체율 등 같은 연금개혁의 핵심 쟁점에 대해서 의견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논의가 진전이 되지 못했고요. 또 내년에 아시다시피 이제 총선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여전히 합의에 이르기 쉽지가 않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금특위와 별도로 정부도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 수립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다음 달인 6월 중에 복지부가 재정 계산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7월 공청회, 또 8월과 9월에 국민연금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10월께에 종합운영계획을 좀 마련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증권부 유주안 기자였습니다.